아, 핸드폰 그냥 없앨까? 라는 생각 한 적이 있어. 너는 왜 이렇게 항상 비밀이 많냐? 안 친할수록 잘 웃고 칭찬 많이 함. <laughs> 저랑 친하다고 생각하는 친구들이 되게 많았어요. 잘 모르겠어요. 이게 INTJ 특징인지 그냥 나이가 들어가면서 점점 다들 이렇게 <laughs> 변해가는 건지 모르겠는데. 안녕하세요, 달통입니다. 이번 영상은 INTJ가 친하다라고 말하는 기준, 그 기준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이 모든 기준은 제 기준이긴 하지만 제가 INTJ이기 때문에 INTJ가 이런 기준을 가지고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서 이제 말씀드리는 영상입니다. INTJ는 일단 전화를 받으면 친한 거예요. 그러니까 안 친하면 전화를 안 받아. 일단 전화를 못 받은 척을 한다거나, 보통은 핸드폰이 이제 방해금지 모드로 돼 있을 때가 많아가지고 실제로 못 받는 경우도 있고, 아이폰은 방해금지 모드를 해놔도 즐겨찾기 등록을 해놓은 사람들은 전화가 울리잖아요. 이제 그런 사람들은 진짜 친한 사람들 아니면 내 가족들. 근데 친한 사람들 중에서도 괜히 막 쓰잘데기 없이 맨날 전화해가지고 헛소리하는 이제 그런 친구들 말고 <laughs> 진짜 용건만 간단히 하고 끊는 그런 친구들. 그런 친구들은 이제 즐겨찾기 등록을 해놨습니다. 전화를 받는다는 게 사실 내 시간을 할애를 하는 거잖아요. 근데 보통 저는 저 혼자 있는 시간에도 스케줄이 항상 뭔가 막 있어. 보통 일주일에서 한 달 정도는 제 일정이 다 이렇게 정리가 돼 있단 말이에요. 그리고 아침에 눈 떠가지고, 아니야, 잠자기 전부터 생각하는 것 같아. 잠자기 전부터 내일은 이거 이거 해야지 라고 생각을 하고 잠을 자요. 그럼 아침에 일어나가지고 오늘 이거 이거 하기로 했으니까 이렇게 하고 이거 하고 이렇게 해야지, 약간 이런 식으로 뭔가 정리가 다 돼 있단 말이에요. 근데 내가 뭔가를 해야 되는데 그 중간에 전화가 와. 내가 짜놓은 스케줄이 살짝 어긋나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전화 받는다는 것 자체가 이제 큰 결심인 거지. 이제 그런 적도 있어. 전화가 오는 거를 받을까 말까 이렇게 막 고민한 적도 있어. 그러니까 왜냐면 특별한 용건은 분명히 없을 텐데 내가 이제 바쁘고 내가 할 일이 막 넘쳐 있으면은 아이고 괜히 받아가지고 흐름 끊기고 하는 것보다 나중에 내가 다시 연락을 하는 게 낫지 않나? 이제 이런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전화 건 사람 입장에서는 많이 서운할 수 있어도 저는 이제 제 시간, 제 일과를 더 중요하게 생각을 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어. 그러니까 내가 한량처럼 가만히 있을 때 전화가 오면 당연히 받겠죠. 친한 친구라면. 근데 내가 보통은 뭔가를 다 하고 있거든. 뭐 예를 들면 그런 거야. 여러분들 회사 나가가지고 회사에서 업무하고 있는데 갑자기 전화 오면 받을 수 없을 때가 있잖아요. 약간 그런 거랑 비슷한 거지. 그리고 카톡을 잘 이어나간다. 저는 카톡을 약간 시간 낭비라고 생각을 하는 편이에요. 그래가지고 진짜 막 중요한 내용, 오히려 기록을 해야 되는 내용 같은 경우는 일부러 카톡을 해서 그 카톡으로 기록을 남겨요. 그러니까 기록이 필요할 때 따로 메모를 해도 되지만 기록을 공유해야 할 때, 이제 그런 중요한 내용들은 보통 전화보다는 카톡으로 이렇게 기록을 공유하고 남기는 편입니다. 카톡을 이제 그런 식으로 사용을 해. 근데 만약에 기록을 공유하고 남겼어. 근데 거기서 막 잡담을 계속해. 그러면 그 기록들이 이렇게 올라가잖아요. 그러니까 안 돼, 그러면은. 그러니까 잡담이나 약간 쓰잘데기 없는 의미 없는 대화들 이런 걸 하는 거 진짜 좋아하잖아요. 카톡 치는 것도 이게 잠깐 치는 거라고 생각하겠지만 생각해보면은 카톡 분 이렇게 나오잖아요. 1분, 2분, 5분, 10분 금방 흘러간다니까요. 그러니까 이게 약간 <laughs> 시간 은근히 많이 잡아먹는 약간 그런 거야. 그러니까 내가 뭔가 집중하고 있을 때 잠깐 카톡을 한다고 하면은 그것도 집중력 깨뜨리는데 진짜 일조를 많이 하기도 하고. 그래서 보통 제가 작업하거나 뭔가를 몰두하고 있을 때는 웬만해서는 카톡을 잘 확인하지 않습니다. 근데 카톡이 와 있다는 건 항상 이렇게 알고 있어. 그러니까 내가 딱 봤을 때 중요한 내용이 아니야. 그러면은 이제 안 읽고 잠깐 놔둔다거나. 근데 또 안 읽고 이렇게 막 빨간색 떠 있는 건 오래 못 봐가지고 어느 정도 얼른 일 끝내고 다시 얼른 쳐내고 다시 약간 이런 식으로 하긴 하는데, 뭐 예를 들어서 내가 업무에 관련된 뭐가 왔어. 이거를 확인을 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뭔가 오면은 바로바로 확인은 해. 하지만 답장을 할지 말지는 내 현재 상황에 따라 달려있다. 그리고 먼저 연락을 받은 적이 있다. 아, 이거 <laughs> 진짜 제가 한때 그런 생각을 했어요. 아, 핸드폰 그냥 없앨까? 라는 생각을 한 적이 있어. <laughs> 핸드폰이 나한테 별로 필요가 없는 거야. 그러니까 내가 업무를 할 때 말고는 핸드폰을 진짜 별로 사용을 하지 않는 거야. 제가 가족들이랑도 통화를 그렇게 막 자주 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제가 가장 연락을 많이 하는 게 가족인데 가족마저도 연락을 그렇게 자주 하지 않아. 그러다 보니까 뭐 친구를 만난다거나 그럴 때도 보통은 친구들이 연락 와가지고 우리 언제 볼까 해서 이렇게 막 연락을 하거나 하지, 제가 먼저 야 우리 이제 봐야 돼, 볼 때가 됐어, 야 우리 언제 볼까 하면서 이렇게 막 날짜를 정한다거나 좀 그러진 않는 것 같아. 왜냐면 내가 이제 친한 친구들은 이미 나랑 친하다는 걸 인지를 하고 있기도 하고 그 친구들이 시간이 나면 어련히 저한테 연락을 할 걸 제가 알고 있기 때문에 저는 약간 기다리는 편이라고 해야 되나? 그렇게 막 외로움을 많이 타는 스타일이 아니기도 하고, 그래서 연락이 오면 당연히 반갑게 받지만 그거를 제가 막 나서가지고 이렇게 막 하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만약에 어떤 사람이 저한테 용건이 있어요. 근데 너무 오랜만에 연락을 했으니까 막 안부도 물어야 될 것 같고 막 요즘 어떻게 잘 지냈어요 이렇게 막 하면서 처음에 아이스 브레이킹 좀 하다가 본론으로 넘어가서 뭐 사실 제가 이런 것 때문에 연락을 드렸는데요 하면서 이렇게 할 수 있잖아. 근데 보통은 이제 그런 식으로 하잖아요. 근데 저는 앞에 서론 없어도 돼. 그냥 다짜고짜 연락해가지고 아 뭐 잘 지내시죠? 근데 제가 사실 이런 게 이런 게 일이 있어가지고 하면서 바로 이렇게 본론 넘어와도 되거든요. 저는 그게 서운하지 않아요. 왜냐면 아이스 브레이킹을 하는 것 자체가 서론이라는 걸 알기 때문에 오히려 나는 그게 좀 더 어색하다고 생각을 하는 것 같아. 물론 제가 사람들한테 연락할 때 다짜고짜 본론부터 얘기를 하진 않지만, 왜냐면 사람들이 그걸 안 좋아하는 걸 알고 있어서 그런 게 상관이 없는 사람들한테는 그렇게 하겠지만, 아무튼 뭔가 서론을 나한테 얘기하고 있으면은 이제 난 머릿속으로 딴 생각을 해. 아, 본론이 뭘까? <laughs> 무슨 얘기를 하려고 지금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걸까? 막 이런 생각을 한단 말이야. 바로 본론으로 넘어가도 저는 서운하지 않아요. 그렇습니다. 그리고 저랑 만날 수 있다, 만난 적이 있다 라고 하면은 친한 사람인 것 같아요. 애초에 친하지 않은 사람이랑은 어떻게 해서든 이제 빠져나갈 궁리를 막 한단 말이에요. 막 이때는 뭐 일정이 어떻게 있고 어떻게 있고 해가지고 어떻게든 막 빠져나가려고 해. 근데 내가 만약에 마음이 있거나 하면은 만날 약속을 잡는 거죠. 그러니까 약속을 잡았다는 것만으로도 내가 굉장히 호의적이고 내가 굉장히 좋아하는, 그러니까 친하지 않아도 내가 좋아하는 사람의 확률이 크다는 거예요. 아무튼 그것도 좀 내 시간을 좀 연관지어서 생각하는 것 같은데, 안 친한 사람이랑 만나가지고 뭐 할 게 뭐가 있겠어요. 친해지면 뭐 좋겠지. 근데 그거보다는 사실 제가 뭐 그렇게 마음의 여유가 없어서 그런지 모르겠어. 그것보다 지금 더 중요한 일들이 있기 때문에 아직 이런 걸 할 때는 아니다. 이런 거에 마음을 쓸 여유가 없다. 약간 그런 것 같아. 하지만 제가 좀 마음이 있거나 오래전부터 봐왔거나 그러니까 내적 친밀감이 있거나 <laughs> 그러면은 만나자고 이제 약속을 잡기 시작하면은 약속을 잡는데 좀 적극적이 되는 것 같아. 그러니까 어떻게 해서든 빠져나갈 궁리를 하는데 만날 약속을 잡았거나 만난 적이 있거나 만날 수 있거나 하면은 꽤나 친한 사이라고 봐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안 친하거나 좀 이제 대면대면한 사이거나 그러면은 약속을 안 잡는데 되게 적극적이야. 안 잡으려고 <laughs> 적극적으로 노력을 해.
내 스케줄을 알려준다. 이제 보통은 그래요. 뭐 오랜만에 누가 지인이 연락이 왔어. 뭐 해? 막 이런 식으로 물어보잖아요. 그러면은 보통 나는 그렇게 생각해. 진짜로 내가 지금 뭐 하는지가 궁금해서가 아니라 자기가 어떤 말을 하고 싶은데 그 서론일 뿐이야, 뭐 해는. 그러니까 내가 진짜 뭐 하는지는 중요하지가 않은 거지. 그래서 보통 누가 저한테 연락해가지고 뭐 해? 그러면은 뭐 하고 있어? 왜 무슨 일이야? 라고 바로 이렇게 얘기를 한단 말이에요. 근데 이거를 또 서운해하는 몇몇 사람들이 있었어. 연락해가지고 다짜고짜 이제 뭐 해? 라고 먼저 물어보면은 오히려 나는 그게 좀 불편하다고 해야 되나? 내가 뭐 하는지 사실 너는 중요하지가 않은데 뭐 하는지 내가 말을 해줘야 된다는 자체가 내가 뭘 하고 있는지 막 설명을 어디까지 설명해줘야 되지? 약간 이런 생각을 하는 것 같아. 그래가지고 뭐 해? 그러면은 뭐 해? 왜 무슨 일이야? 뭐 할 얘기 있어? 뭐 괜찮아? 편하게 얘기해. 약간 이런 식으로 얘기를 <laughs> 했는데 제가 이제 이런 식으로 하다 보니까 약간 어떤 친구가 너는 왜 이렇게 항상 비밀이 많냐? 약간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laughs> 내가 일부러 비밀을 만든 건 아닌데 그거를 되게 불만인 것처럼 얘기를 하길래 제가 이제 설명을 했어요. 사실 너가 용건이 있어서 나한테 연락을 한 거지 내가 진짜 뭐 하는지 궁금해서 연락을 한 건 아니지 않냐 라고 얘기를 했는데 그 친구는 용건이 있어서 연락한 김에 너가 뭐 하는지도 이렇게 궁금하고 그냥 대화하고 소통하고 하는 거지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 근데 저는 사실 그런 게 좀 마냥 편하지만은 않아. 그래서 내가 뭐 하는지 막 설명을 해줘야 되고 이런 거 자체가 저한테는 좀 불편한 일이란 말이에요. 근데 그 친구는 내가 얘기해주지 않는 거에 서운해하고 저는 그런 걸 얘기를 하는 거 자체를 불편해하고 약간 이런 거지. 그래서 뭔가 내 스케줄이나 아니면 현재 내가 뭐 하고 있는지 그거를 공유를 했다? 그러면 되게 친한 사이. 그러니까 친한 사이에서는 어떤 식으로 대화가 흘러가냐면 한참 얘기를 하다가 근데 너 뭐 하냐? 이렇게 막 하면은 아니 내가 이래가지고 저래가지고 이렇게 했는데 지금 이렇게 이런 상황이다 하면서 혼자서 막 구구절 또 얘기를 해. 왜냐면 저는 또 말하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친한 사람한테는 뭘 했는데 뭐가 어떻게 됐다든지 뭐 이런 얘기들을 막 이렇게 편하게 할 수 있는데 그렇지 않은 사람한테는 뭐 한마디 꺼내는 것 자체가 너무 불편해. 그래서 그냥 두루뭉실하게 얘기를 하거나 뭐 그냥 그때 봐서 이렇게 적절히 상황 대처를 하면서 그냥 넘기는 것 같아요. 단톡방에서 말을 한다. <laughs> 단톡방이라고 하면 보통 3명 이상이 있는 여러 명이 있는 카톡방이잖아요. 거기서 뭔가 진짜 재밌는 대화 주제로 막 이렇게 막 떠들고 이러고 있어. 그럼 나도 이제 같이 거들면서 막 하고 막 그러면 재밌긴 하잖아요. 근데 보통은 이제 안 바쁜 시간에 내가 쉬는 시간에 그런 걸 확인해가지고 이렇게 하는 경우가 있고 단톡방이지만 내가 이렇게 막 얘기하고 싶지 않은 경우도 있긴 하잖아. 괜히 내가 뭔가 얘기를 했다가 맥을 끊거나 재미가 없어질까 봐 그냥 구경만 할 때도 있긴 있어요. 좀 상황에 봐서 그때그때 다른 것 같긴 한데 뭐 달통아 너는 어때? 막 이렇게 막 물어보거나 하는 게 아닌 이상은 그냥 웬만하면은 적절히 그냥 적당한 리액션만 해주고 단톡에 그렇게 열정적으로 참여하지 않는다. 물어보기 전에 먼저 내 정보를 준다. <laughs> 그러니까 내 정보라고 하니까 뭐 대단한 뭐 그런 건 아니고 그냥 나의 근황, 요새 만나는 사람이 있는지, 요즘 내 뭐 사적인 이야기 막 이런 것들. 보통 저는 이제 만나는 사람이 생겨도 굳이 막 친구들한테 연락해가지고 야, 나 지금 만나는 사람이 생겼는데 어쩌고저쩌고 이렇게 막 굳이 막 먼저 얘기하지 않아요. 그것도 만난 지 좀 어느 정도 되고 아, 이 사람이랑 계속 만남을 가지겠다 싶으면 이제 뭔가 확실해지면은 친구도 오랜만에 만났을 때 나 요새 만나는 사람이 있어 이렇게 가볍게 얘기를 하기 시작하는 거지. 먼저 이게 뭔가 티를 낸다거나 그러진 않는단 말이에요. 이거는 근데 잘 모르겠어요. 이게 INTJ 특징인지 그냥 나이가 들어가면서 점점 다들 이렇게 <laughs> 변해가는 건지 모르겠는데 예전에는 막 학교 다니거나 그럴 때는 친구들 계속 만나고 계속 교류하고 막 계속 연락하고 만나고 어쩌고 하니까 단톡방이 쉬지 않기도 하고 막 이렇게 계속 뭔가 복작복작하게 하니까, 그러니까 이제 사소한 거 요만한 거 하나도 계속 공유가 되고 이렇게 하는데, 이제 사회생활하고 나이가 점점 들어가고 하면서 각자 생활에 바빠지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약간 그런 사소한 이야기들은 서로 공유를 잘 안 하게 되는 것 같아. 근데 이게 저만 그런 건지 그냥 다들 그런 건지 모르겠어. 아무튼 저는 그렇습니다. 아, 근데 예전에 그런 적 있었다. 제가 예전에 만나던 남자친구가 있었는데 그 남자친구랑 제 친구랑도 아는 사이였어요. 다 같이 친구였어. 근데 남자친구랑 뭐 때문에 이제 싸웠단 말이야. 근데 저는 싸운 얘기 같은 거를 막 남한테 하지 않아요. 어차피 얘기를 해봤자 그냥 싸운 얘기를 하면은 한 번 더 생각하니까 한 번 더 스트레스를 받는 거란 말이야. 그래서 웬만하면은 얘기를 안 하고 그냥 남자친구랑 그냥 바로 풀려고 하고, 아니면은 남자친구랑만 이게 그 연인 사이의 일이지 이거를 막 굳이 친구들한테 얘기해가지고 야 내가 이랬는데 저랬는데 막 그렇게 하지 않는단 말이에요. 근데 어느 날은 그 친구가 저한테 와가지고 그러는 거야. 야, 내가 너 남자친구한테 들었는데 너 걔랑 뭐 이런 것 때문에 싸웠다며. 근데 너 왜 나한테는 그런 얘기 안 해? 나는 너랑 친하다고 생각했는데 너는 왜 나한테 그런 얘기를 안 해줘? 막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남자친구가 걔한테 가가지고 쪼르르 가가지고 막 야 이래가지고 싸웠다니까 하면서 그 쪼르르 그거 막 다 얘기를 한 거야. 그러니까 내가 얼마나 이렇게 이상한 애를 만난 친구가 이제 그 얘기 듣고 자기가 모르는 모습을 얘기를 하길래 달통이가 그런 애였나? 근데 달통이 왜 나한테 이런 얘기를 안 하지? 이게 모르는 모습이니까 나한테 얘기를 안 한 건가? 약간 이런 식으로 생각한 거야. 그러니까 뭔가 자기 혼자서 뭔가 소설을 써가지고 생각을 한 거야. 근데 그게 해소가 안 되니까 저한테 와가지고 이제 물어본 거죠, 직접. 그 상황 자체가 잘 이해가 안 가긴 했거든요. 근데 제가 이제 막 설명을 했어. 아, 원래 싸운 게 뭐 좋은 얘기도 아니고 그거를 굳이 얘기할 필요성을 못 느껴서, 아, 원래 그런 걸 얘기를 잘 안 하는 타입이기도 하고 그래서 얘기를 안 한 거다. 너를 안 친하게 생각해서 그렇게 얘기를 안 하고 그랬던 건 아니다. 근데 그거를 굳이 뭐 얘기를 해야 되는지도 사실 잘 모르겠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아무튼 그 친구는 이제 그게 서운했나 봐요. 그래가지고 저한테 이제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 아, 저렇게도 생각할 수 있구나. 이제 그게 있어요. 안 친할수록 잘 웃고 칭찬 많이 함. <laughs> 맞아. 그러니까 안 친할수록 내가 리액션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으니까 이건 모두한테 해당이 되는 얘기일 거예요. 내가 친한 사이에서는 뭔가 장난을 칠 때 갑자기 정색을 한다거나 해서 이 사람이 기분 나빠하거나 그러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장난인 걸 알기 때문에. 근데 그렇지 않은 사이에서는 괜히 막 더 웃으려고 하고 괜히 막 리액션도 막 열심히 해주려고 하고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이게 억지 리액션인 것처럼 뚝딱뚝딱거리면서 이제 막 그래 보이기도 하고 이제 좀 그런 건데, 어떤 리액션을 해야 될지 잘 모를 때가 있어. 그때 그냥 오 하거나 그냥 웃거나 약간 이런 할 말이 없어서 좀 약간 그렇게 되는 것 같아. 그리고 빠른 대화 마무리를 <laughs> 위해서 빨리 대화를 마무리하려고. 그러니까 별로 안 친하면 계속 얘기하고 있으면 막 어색하기도 하고, 저는 또 불편한 상황에서 계속 대화를 이어나가려고 하면 약간 식은땀이 나고 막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 예전에 영상에도 그런 적이 있었는데 아무튼 그런 적이 있어요. 제가 너무 불편해가지고 식은땀이 막 난 적이 있어. 근데 그때 당시에는 몰랐다? 근데 그 상황이 지나고 나니까 축축한 거야. <laughs> 근데 그런 적이 있답니다. 제가 이제 생각나는 것들만 몇 가지 메모를 해가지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제 이런 게 해당이 안 된다면 혼자만 친할 가능성이 <laughs> 좀 높고, 보통 이제 INTJ 입장에서는 약간 거절하기 곤란하거나 미안하거나 이래가지고 그냥 적절히 사회생활을 하는 중인 걸로. 그러니까 요약을 하자면 내 시간을 할애해서 적극적으로 뭔가 만남을 갖는다거나 뭐 연락을 취한다거나 어떤 관계를 계속 지속을 하려는 노력을 하고 있다면은 인티제랑 굉장히 친하다고 볼 수 있고, 그렇지 않다면은 좀 근데 이건 인티제뿐만 아니라 모든 사람들이 그럴 거야. 약간 좀 불편하거나 하면은 좀 살짝 한 발 물러나서 좀 연락이나 만남을 자제하려고 한다거나 이제 슬슬 돌려서 피한다거나 약간 이런 게 있겠지만, 근데 인티제 같은 경우는 좀 그게 좀 티가 많이 나. 친하고 안 친하고 이게 좀 티가 많이 나는 것 같아. 근데 그런 거 있다. 제가 막 이렇게 잘 웃고 리액션 잘 해주고 뭔가 이렇게 베푸는 것처럼 뭔가 이렇게 관계를 맺고 하니까 저랑 친하다고 생각하는 친구들이 되게 많았어요. 그러니까 나는 분명히 안 친한데 나는 살짝 불편하고 나는 막 친하다고 생각하지 않았는데 나랑 친하다고 생각하는 친구들이 많은 거야. 왜냐면 만났을 때 같이 재밌고 웃고 떠들고 하니까 약간 그렇게 생각을 하더라고. 근데 내가 기준이 높은 게 아니라 내 마음이 불편하면 나는 안 친한 거잖아요. 근데 아무튼 그랬어. 내가 좀 친해지는데 시간이 좀 오래 걸리는 것 같아. 마음을 여는데 좀 오래 걸리는 것 같아. 근데 이거는 연애할 때도 좀 비슷한 게 마음을 여는 게 좀 오래 걸려가지고 연애할 때도 좀 친해지는데 오래 걸리는 편이기도 하고 뭐 그렇습니다. <laughs> 그리고 약간 그런 거 있어. 인티제랑 안 친한 사람들 특징이 약간 내가 너 좀 잘 알지? 내가 너 모르겠냐? 약간 이런 얘기. 너 약간 이럴 때 이렇게 하잖아. 너 약간 이런 스타일이잖아. 하면서 약간 그 아는 척 하는 약간 그런 거 있잖아요. 근데 저랑 친할수록 오히려 그런 걸 안 해. 친할수록 아, 너가 이런 모습도 있구나. 아, 너 그렇게 생각하는구나. 약간 이런 식으로 약간 그런 타입들이랑 친한 건지 모르겠는데 보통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하지. 이제 저랑 안 친한 사람들이 오히려 <laughs> 야, 너 내가 잘 알지. 너 약간 그런 거 아니야. 하면서 뭔가 아는 척을 좀 많이 하더라고. 아무튼 그래요. 지금 제가 생각나는 것만 몇 개 메모를 해놓고 이렇게 얘기를 한 건데 혹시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댓글에 남겨주시면 감사하겠고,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우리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